특히 아파트에 메타라인 조명이 조화롭게 적용된 사례가 별로 보이지 않아서 이 영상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유튜브나 인스타에서 핫한 인테리어 현장 중심으로 라인 조명 대신 메타라인 조명을 적용한 사례가 종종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도 메타라인 시공과 판매를 다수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업체분들도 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메타라인 적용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으면 이 영상만 따라하세요. 반드시 예쁜 공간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 첫 번째, 직선의 느낌에 집중하세요. 메타라인 조명은 직선의 모던한 느낌을 공간에 부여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조명들도 직선의 느낌이 어우러지게끔 coordination 해야 됩니다. 이렇게 간접과 메타라인 조명을 직선 형태로 적용하면 공간이 세련되면서도 확장되어 보일 수 있습니다. 조도를 부드럽게 보완하는 것은 덤입니다. 두 번째, 예쁜 매입 조명으로 포인트를 더하세요. 간접 조명과 메타라인 조명을 적용한 후 부족한 조도는 매입 조명으로 보완합니다. 부족한 조도를 보완하는 보조 역할의 조명이므로 밝기보다는 디자인을 좀 더 고려해서 선택합니다. 저는 이렇게 메타라인 조명과 잘 어울리는 미니멀한 사각 조명을 별빛처럼 적용하여 공간을 세팅합니다. 세 번째, 황금 분할을 활용하세요. 메타라인 조명, 간접 조명, 매입 조명 위치를 잡으실 때 어려우시죠? 저는 주로 황금 분할을 활용합니다. 간접과 메타라인의 간격은 삼분의 일 황금 분할을 활용하고 간접과 매입 조명과 메타라인의 간격은 다시 삼분의 일 황금 분할을 활용하였습니다. 여기서 융통성을 좀 발휘하세요. 정확히 삼분의 일 지점이 아니라 삼분의 일 지점쯤에서 사용성을 고려해서 소파와 커피 테이블을 충분히 밝힐 수 있는 지점으로 세팅하세요. 네 번째, view 맛집을 만드세요. 단조로운 view보다는 다양한 view를 가진 거실을 완성하세요. 특히 거실은 여러 각도에서 보여지는 공간입니다. 복도 동선에서 view, 주방에서 view, 소파에서의 view, 티비 측에서의 view, 이렇게 다양한 view를 우리는 보고 느낄 수 있습니다. 조명을 조금만 더 신경 써서 배치하시면 view마다 색다른 느낌을 맛볼 수 있는 view 맛집 거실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view를 느낄수록 우리의 감성 지수는 높아질 것입니다. 행복 지수가 높아지는 것은 덤입니다.
다섯 번째, 밝기, 조도는 과학적으로 접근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밝기, 즉 조도를 대충 감으로 정하지 않으시죠? 조도, 즉 밝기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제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아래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우리는 케이에스 조도 기준에 맞는 아름다운 거실을 항상 꾸밀 것입니다. 아름다움도 시력 건강도 반드시 둘 다 챙길 겁니다. 케이에스 조도 기준을 보니 거실은 백오십, 이백, 삼백 룩스를 추천합니다. 삼십이 평 아파트 거실 기준으로 메타라인 별빛 조명 여섯 개, 간접 벽측 두 면, 별빛 매입 여섯 개를 적용하니 조도가 이백칠십사 룩스로 적절하게 밝은 밝기로 산출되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한국 사람 기준 적정 거실의 밝기는 이백에서 삼백 룩스이다. 그래야 내 소중한 눈을 보호할 수 있다. 메타라인 조명 길이는 어떻게 주문해야 하나요? 이 미터, 일 미터 조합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일반 투피레일처럼 현장에서 쉽게 잘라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팔 점 육 미터 시공을 원하시면 이 미터 네 개에 일 미터 한 개를 구입하신 후 일 미터를 영 점 육 미터로 잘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레일 길이는 일자 연결 및 기역자 연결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벽으로 타고 내려올 경우 수직 연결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레일마다 양끝 마감은 포함되어 발송됩니다. 전공부가 없는데 천정에 꼭 안전기를 올려야 하나요? 안전기 고급형이 런칭되었습니다. 조명처럼 안전기를 레일에 꼽으시면 됩니다. 전선이 세 가닥이 나와 있는데 초록선은 접지선이고 나머지 두 가닥을 천정 일 차선과 연결 후 전선은 천정으로 밀어 올리고 안전기는 레일에 끼우시면 됩니다. 저희가 평균 사용하는 데이터로 분석한 결과 사 미터까지는 백 와트 안전기를, 팔 미터까지는 이백 와트 안전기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안전기마다 레일은 부속 연결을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즉 십육 미터 레일 사용 시 팔 미터, 팔 미터 사이는 일자 연결을 안 넣으시고 안전기만 양측 옆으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목공을 꼭 접어야 하나요? 타공만으로 시공은 불가능하나요? 두 타입의 시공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목공을 디귿자로 더블유 삼십, 에이치 오십오로 접어서 레일을 천정에 납작피스로 시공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두 번째, 원피 천정을 타공, 즉 목공을 따낸 후 레일 날개를 천정에 납작피스로 고정한 후 다시 원피를 레일 날개 위로 덮는 방식이 있습니다.
딱 맞게 시공하고 싶은데 목공을 얼마나 접어야 하나요? 도장이나 일반 도배 기준으로 더블유 삼십 에이치 오십오를 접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사용하는 재료에 따라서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여유가 남을 수 있습니다. 만약 딱 맞게 시공을 원하시면 일 미터짜리 레일을 먼저 샘플로 구매 후 목공 접을 때 참고하시면 딱 맞게 시공이 가능하십니다. 수직으로 설치할 건데 아이들이 있어서 감전의 우려는 없나요? 이백이십 볼트 다이렉트로 레일에 전류가 흐르지 않고 안전기를 거쳐서 디씨 사십팔 볼트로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감전의 우려는 없습니다. 메타라인 조명의 종류가 많은데 어떻게 조합해서 사용해야 될까요? 육 미터의 별빛 조명 여섯 개 설치한 사례입니다. 오 점 오 미터의 별빛 조명 여섯 개 설치한 조도 계산입니다. 예쁘면서 보통의 조도가 가능합니다. 더 밝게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라인 조명을 조합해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림 또는 조각품을 강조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원통형 또는 별빛접이 조명을 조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즘 핫한 메타라인 조명, 더욱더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시겠죠? 직선의 느낌, 예쁜 매입 조명, 황금 분할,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아름다운 공간은 삶을 빛나게 만듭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공간은 쉽게 구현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